합니다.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상황이 벌써 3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소망이라는 말, 희망을 품자라는 말을 하기가 참으로 어려운 상황 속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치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면에서 마찬가지로 소망을 품기가 참으로 어려운 상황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영적인 상황은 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대학생들의 경우에는 약 5%가 기독교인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2012년에는 17%, 2015년에는 15%가량이었는데 10년이 채 지나지도 않아서 지금 엄청나게 떨어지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사람들은 5% 이하가 되면 미전도 종족이라 할 정도로 굉장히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독교 현상을 잘 보여주는 지표가 하나 있습니다. 이전에는 많은 사람들이 주의 종이 되겠다, 말씀의 종이 되겠다, 그렇게 신학교를 지원했는데 점점 신학교를 지원하는 비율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모든 면에서 희망이 잘 보이지 않는 이런 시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고 있는 상황이 바로 이런 상황입니다. 사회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정치적으로 영적으로 모두가 암흑의 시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런 암흑의 시절 속에 하늘에서 내린 빛이 그들에게 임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읽은 9장의 말씀은 8장에 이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8절의 마지막 절은 이렇게 끝이 나고 있습니다. 우리 8장 22절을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땅을 굽어보아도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뿐이니 그들이 심한 흑암 가운데로 쫓겨 들어가리라. 아멘. 땅을 굽어보아도 환난과 흑암, 고통의 흑암, 그들이 심한 흑암 가운데로 쫓겨 들어가리라. 여기에 흑암이라고 빨간색으로 세 번이나 칠해놨습니다. 세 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똑같은 흑암을 이야기하지만 이 히브리어 단어를 보면 세 단어가 모두 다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처음에 흑암은 하세카라는 흑암을 말하고, 두 번째 고통의 흑암은 마프라, 세 번째 심한 흑암은 아펠라라는 흑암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똑같은 흑암인데도 불구하고 각각 단어를 통해서 강조하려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삼중고의 흑암을 겪고 있는 안타까운 이스라엘 상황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소망이라고는 전혀 없는 암울한 상황, 이런 상황 가운데 오늘 9장 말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구약 말씀에는 우리말에는 없는데 히브리어 성경을 보게 되면 특별한 단어가 하나 나옵니다. 바로 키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단어입니다. 지금 온 세상이 어둠으로 쌓여있고 소망의 빛이 보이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1절과 2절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우리 그럼에도 불구하고를 넣어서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에 고통하던 자들에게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아멘. 이제는 흑암이 없고 백성이 큰 빛을 보고 하늘의 빛이 임하도다. 지금 흑암의 땅 스불론과 납달리 그리고 요단 동편에 이 흑암의 땅이 빛이 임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지도를 보게 되면 이 땅이 모두가 이스라엘의 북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스불론과 잇사갈과 그리고 갈릴리, 저 납달리, 저 모두가 이스라엘의 북쪽에 위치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저주의 땅이라고 불리는 사마리아도 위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지역의 모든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 지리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영적으로나 모두 흑암이 팽배했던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지리적으로는 스불론과 납달리는 위쪽에 있죠. 이 말은 언제나 외세의 침략이 심했던 지역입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수 같았던 땅, 그 사마리아. 이 사마리아도 위쪽에 있기 때문에 늘 기피의 대상이었던 땅이었습니다. 사회적으로 이방의 갈릴리 지역, 그 땅에는 유대인들이 많이 살고 있지 않고 혼혈족이 많이 살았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무시당했던 땅입니다. 영적으로도 흑암의 땅이었습니다. 이 지역이 나중에 얼마 가지 않아 앗수르의 공격에 받아서 무너지는 상황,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기도 어려웠던 그런 영적 암흑기를 맞이하게 됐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1절 말씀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흑암의 땅에 하늘의 빛이 임했다는 겁니다. 사망의 땅에 이 생명의 물줄기가 흐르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핍박받고 멸시받았던 이 스불론 땅, 납달리 땅에 생명의 빛이 임했다는 겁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겁니까? 마태복음은 오늘 이 말씀의 근거에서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 14절에서 16절까지를 우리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을 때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바로 그 지역에 오셔서 주님 자신의 빛으로 새롭게 만드셨다는 말씀입니다. 옛날에 스불론 땅, 납달리 땅, 요단강 저편 해변길 이방의 그 갈릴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다. 하늘의 빛, 생명의 빛, 메시아가 이 땅에 왔었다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그 예수님을 만났을 때 모든 게 새로워졌습니다. 지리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영적으로 새로운 전환을 맞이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코로나 백신이 나오면 코로나가 잠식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지만 또 다른 변이가 등장했습니다. 델타 바이러스, 오미크론 바이러스, 또 다른 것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with 코로나 시대라고 하지만 그것이 종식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코로나뿐이겠습니까? 언제나 이 코로나도 끝이 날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는 이 인생살이는 코로나뿐만 아니라 또 다른 감염, 때로는 전쟁과 기근과 화재, 많은 재난들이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데 끊임없이 다가오기 마련입니다. 대사회적인 현상뿐만 아니라 우리 개인의 삶에도 끊임없이 문제로 점철되어 있는 인생의 진정한 해결은 백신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 기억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오늘 이런 예수 그리스도, 끊임없이 변환되는 인생살이 가운데 유일한 해결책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누구입니까? 오늘 1절에 보니 스불론 지역, 납달리 지역, 그 흑암의 지역, 버림받은 그 지역에 우리 예수님께서 먼저 오셔서 그 빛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삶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이 땅에 왔노라. 건강한 자에게는 예수님이 필요 없고 병든 자, 연약한 자, 간절한 자에게 주님을 사모하는 자가 예수님을 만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만나야 될 주님이 바로 이 주님입니다. 가난한 영혼에 찾아오시는 주님, 우리 예수님께서는 너무나 낮고 낮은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저 아래 낮은 곳에 가야만 만날 수 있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예수님이 세상에 오시게 되면 그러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게 되겠습니까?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고 즐거움을 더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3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아멘. 늘 전쟁에 져서 식민지처럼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너희들은 창성하게 할 것이며, 여러분, 이 창성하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더 크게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번성한다, 이런 뜻입니다. 주님 앞에 연약하게 살아가고 있는 무너진 우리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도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창성하게 할 것이고 즐거움을 더하고 추수하고 즐거움을, 그리고 탈취물을 나눌 때의 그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겠다고. 여기에 즐거움이 네 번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즐거움이란 단어를 네 번이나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삼중의 흑암이 아니라 사중의 즐거움을 하나님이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성하게 하실 겁니다. 우리에게 즐거움을 선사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 주님을 기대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즐거움을 두 가지로 나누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탈취물을 나누는 즐거움, 추수의 즐거움을. 한 해의 추수를 마치고 난 다음에 그 땀을 흘린 농부들의 그 기쁨에, 그 즐거움에, 늘 전쟁에서 연약하고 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전쟁의 승리에서 탈취물을 나누는 그 놀라운 즐거움을, 이 즐거움을 우리 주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즐거움을 누가 주십니까? 우리 주님이 오실 때, 우리 속에 다가올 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무너지고 흉흉하다 해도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는 소망의 샘물이 솟아날 줄 믿습니다. 절망의 반대말은 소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상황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주님 앞에서 즐거워한다고. 우리의 상황 속에서 이 단어를 한번 넣어서 생각해 봅시다. 우리의 자녀들이 내 생각처럼 되지 않을 때, 우리의 육신의 건강이 마음처럼 되지 않을 때 주님 앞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 앞에 생각할 때 해석이 달라집니다. 우리의 해석이 달라지면 우리의 반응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서.
주님 앞에 있는 그 눈을 가지게 되면 모든 세상살이의 해석이 달리하고 반응 또한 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앞에서 이 눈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의 모든 즐거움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생각하시고 주님이 나에게 허락해 주신 이 고난, 어려움, 주님 앞에서 주님이 그 모든 것을 즐거움으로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주님을 기대하며 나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오늘 그 비밀을 이사야 선지자는 놀랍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생애 최고의 선물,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선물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놀랍게 노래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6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합시다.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여기에 하나님의 이름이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이 말씀에도 우리말에 번역되지 않는 히브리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맨 앞에 보면 키라는 단어입니다. 이 키라는 단어는 왜냐하면 이런 뜻인데 이 어두운 땅, 소망이 없는 땅, 죄악으로 말미암아 점철되는 이 땅인데도 왜 우리가 소망을 노래할 수 있느냐? 왜냐하면 한 아기가 우리에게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주어졌는데 여기에 우리에게가 두 번이나 또 강조되고 있습니다. 아무리 위대한 하나님, 천지창조의 하나님이라 하더라도 모든 백성이 찬양한다 하더라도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때, 우리 하나님이 될 때 크리스마스 이 성탄의 의미가 바로 나의 의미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성탄의 추리가 밝혀졌다고 해서 여러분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다른 종교나 철학들의 가르침은 그것에 대해서 잘 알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주님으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가 주님을 직접 만나야 되고 주님과 교제해야 되고 연합해서 함께 할 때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살고 주님이 내 안에 사는 진정한 연합이 이루어져야 성탄을 오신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나신 예수님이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태어나셨을 뿐만 아니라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주님은 다시금 우리를 위해서 다시 오실 재림하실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이 나의 주님이 되었을 때 이 모든 흑암의 땅에서도 우리는 끊임없이 주님의 이름을 노래할 소망의 노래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그 예수님의 이름에 대해서 다양한 이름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5가지로 설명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어떻게 설명합니까? 기묘자라 설명하고 있습니다. 기묘자. 이 기묘자라는 말은 경이롭다라는 말입니다. 오늘날 이 경이로움이라는 단어, 감탄이라는 단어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언제 감탄하셨습니까? 우와. 여러분 언제 하셨습니까? 여러분 지금 한번 해봅시다. 우와. 이 경이로움과 감탄 그 자체가 사라지고 있는 이런 시대에 예수님 그 자체가 경이롭다는 겁니다. 우리 주님의 삶도 경이롭습니다. 어떻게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다는 말입니까? 어떻게 저 무한하신 하나님이 우리 같은 죄인을 위해서 몸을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까? 여러분 그 자체가 경이로운 사실입니다. 왕 되신 하나님이 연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무릎을 꿇고 발을 씻기신 사건, 이보다 더 경이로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죄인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 이보다 더 경이로운 일이 어디에 있습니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서 우리의 영원한 산제사가 되신, 우리의 영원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주님, 그리고 그 주님께서 역사의 한복판을 가리키고 다시 이 땅에 오실 그 재림하실 예수님, 그보다 더 경이로움이 어디 있습니까? 주님의 그 이름 자체가 경이롭다는 겁니다. 이 경이로움을 체험하게 되면 우리의 삶이 달라집니다. 경이로운 그 주님을 눈으로 본 사람은 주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고 그분과 함께 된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상황과 관계없는 경이로움이 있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이 아름다운 세상, 여러분 아침에 눈을 뜨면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아이고 빨리 씻고 출근해야 되지. 아유 오늘 또 하루가 시작됐네. 기쁨으로 하십니까? 이런 마음으로 하십니까?
하나님의 그 경이로움을 체험한 사람은 찬란한 햇살을 다가올 때마다 경이로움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하늘 보셨습니까? 하늘. 오늘은 해가 졌으니까 오늘은 못 보지만 내일 아침에는 꼭 하늘을 보십시오. 태양을 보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빛 되신 주님을 기다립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보고 하늘을 보고 우리가 또 이 경이로움으로 와우, 놀랍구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이 경이로움을 아는 사람은 눈빛도 달라지고 언어도 달라지고 표정도 달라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속에 경이로운 주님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경이로운 주님을 날마다 묵상하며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두 번째 이름은 모사, 카운셀러, 상담자라는 겁니다. 우리의 최고의 상담자가 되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어느 때보다 상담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우리나라는 OECD 국가 중 자살률이 가장 높은 나라입니다. 대학 교수부터 정치인, 어린 아이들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하는지 하루에 30명 이상이 자살을 하고 1년에 약 15,000명이 자살을 한다고 통계에 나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생의 문제를 만났을 때 그 넘지 못하는 문턱 속에서 자기 스스로의 생명을 포기하는 사람들, 그 누군가에게 그 흐르는 눈물에 우리가 눈물을 닦아주고 그 누군가의 그 떨리는 손을 붙들어줬다면 그 고귀한 인생을 살아낼 수 있을 텐데, 누군가 이 상담자가 필요하고 누구나가 위로자가 필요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상담자로, 위로자로 이 땅에 보내신 겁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아멘. 여기에 빨간색 보혜사, 이 보혜사라는 말은 파라클레토스라는 말인데, 이 말은 우리 곁에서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늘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상담을 해 주시는 우리의 진정한 보혜사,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이 시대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상담이 필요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으로 말미암아 인생을 포기하고 무너지고 있습니까? 어느 때보다 진정한 상담자 되시는 주님, 우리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의 눈물의 의미를 알아들으실 수 있는 우리 주님, 때로는 불면의 밤을, 베갯잎을 눈물로 적셔야 되는 그 고통을 이해해 줄 상담자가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세상의 상담자는 아무리 소리를 잘 듣는다 하더라도 진정한 해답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모든 인생의 문제, 답 자체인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 더욱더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 되길 원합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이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Almighty God. 이 원어로는 엘 기보라는 단어인데 이 기보라는 단어는 용사, 영웅이라는 말입니다. 엘 기보라는 말이 같이 쓰게 되면 언제나 절대 전능하신 분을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모르는 것이 하나도 없으신 하나님, 모든 것 위에 존재하시는 우리 하나님, 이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어린아이 하나가 탄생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이런 하나님을 설명하고 있는가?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요한복음 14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아멘. 많은 사람들이 이 말을 소화해내지 못합니다. 유대인들이, 율법사들이 그 말을 들었을 때 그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못 박고 돌로 죽이려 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자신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경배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나뉘게 됩니다. 예수님을 한 성인으로 바라보게 되면 기독교는 하나의 종교일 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전능하신 분으로 바라보게 되면 생명의 진리가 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우리의 전능자로 만나게 되면 그때 일어나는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때가 경배, 진정한 예배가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대림절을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드려야 할 최고의 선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진실로 하나님 되게 하시고 그 하나님 앞에 진실로 예배하는 것, 이것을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귀한 선물을 주는 것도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에게 줄 수 있는 선물은 이것이지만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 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란다.
이것을 가르쳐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지인들에게 선물하실 때마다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선물이 무엇입니까? 내가 줄 수 있는 것은 이 조그만한 선물이지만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셨다는 그 믿는 그 선물을 받게 되면 평생의 변화가 일어날 것이라고 최고의 선물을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아무리 성탄절에 그 추위에 불을 밝힌다 하더라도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야 진짜를 만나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선물을 받는다 하더라도 예수님의 최고의 선물을 받아야 진짜 성탄절이 되는 겁니다. 그 최고의 선물을 받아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주의 백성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네 번째 이름은 영존하시는 아버지, Everlasting Father, 영원히 존재한다. 사실 이 말은 우리 인간이 사용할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인간이 영원을 추구하기 위해서 얼마나 달려갔습니까? 진시황제는 불로초를 찾아다녔고 이집트의 수많은 미라들을 피라미드 속에서 영생을 노래했습니다. 요즘은 영하 196도에서 냉동 몸을 가지고 또 살아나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다 사라지는 겁니다. 하나님께만 속해 있는 단어가 바로 영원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는 한번 태어나고 육신적으로 살다가 100년을 미처 살지 못하고 사라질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씨앗을 우리 속에 뿌려주시고 우리도 그 영원한 씨앗을 먹고 자라게 하시는 우리 주님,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영원하신 분을 우리가 뭐라고 부릅니까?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내 아픔을 알고 내 슬픔을 아시는 분, 내 손을 붙들고 함께 걸어가시는 내 아버지. 육신의 아버지도 때로는 시간이 지나다 보면 사라질 날이 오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하늘 아버지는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그 영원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이름은 평강의 왕입니다. 샬롬. 우리나라도 인사할 때 평안하셨습니까? 그렇게 인사를 합니다. 여러분, 왜 물어볼까요? 그만큼 평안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평강이라는 단어는 너무나 좋지만 그 배경에는 너무나 아픈 겁니다. 평안이 없기 때문에 늘 안정이 없기 때문에 평안하십니까? 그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런데 세상이 윤택해졌다고 살만하다고 이 평화를 누리고 계십니까? 진정한 평화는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주님을 내 삶에 모시는 순간, 그때 진짜 시작되는 게 바로 평강의 삶이라는 겁니다. 누가복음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을 보고 하늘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예수님이 나에게 오시는 순간, 나의 주님으로 모시는 순간 진짜 평강의 삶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우리 가운데 평강으로 와 계신 주님이 나의 주인이시라면 내가 어느 곳에 가든지 내 존재 자체가 화합을 시키고 하나 되게 만들고 평강의 강물이 흘러넘치게 만드는 존재, 그것이 바로 평강을 입은 사람들의 존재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그런 존재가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이 있기에 그 공동체가, 그 가정이 더욱더 주 안에서 하나 되고 평강이 깃들기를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최고의 선물을 주신 예수님의 다양한 이름을 살펴봤습니다. 한 이름을 가지고 도저히 담을 수 없는 그 영광의 하나님의 모습, 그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이름으로 다가오고 계십니까? 이 다섯 가지 모든 이름이 나의 하나님으로 내 속에 가득 차 있다면 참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어느 한 곳이라도 나에게 꼭 필요한 하나님이 계신다면 여러분 그 하나님을 꼭 붙들기를 원합니다. 나에게 상담자가 필요하십니까? 영원하신 아버지가 필요하십니까? 나에게 평강이 필요합니까? 어떤 모습이라도 그 주님 앞에 깊이 나오길 원합니다. 그 하늘의 빛이 우리 속에 오면 진짜 성탄의 의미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2700여 년 전에 이사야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는 저 멀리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고도 이 기쁨의 찬양을 불렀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약속대로 하늘을 가르시고 평강의 왕으로 영원하시고 전능하신 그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오신 주님을 알고 보고 만난 사람들입니다. 저 멀리서가 아니라 이미 오신 주님을 바라보고 기뻐함으로 삶을 살아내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한 인간의 삶이 변화됩니다. 이 주님을 만나면 그 스불론과 납달리가 바뀐 것처럼 우리 사회가 변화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을 세상에 만나게 되면 온 세상 사람들이 물이 바다 덮은 것처럼 하나님을 알게 될 때 세상은 평화의 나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을 기대합시다. 대림절을 지나 성탄으로 최고의 선물을 주실 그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